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은 예레미야 애가, 구약성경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여러분이 앞에 오늘 말씀 시작하는 이 큐티 순 이 앞부분에 보면 예레미야 애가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이 잘 등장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애가를 설명할 때 성경 속에서 가장 슬픈 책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책 전체가 어떤 막 희망, 소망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그 뭔가 버림받은 것 같은 그 절망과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된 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괴로워하면서 기록한 그 내용들, 그래서 끊임없이 눈물과 아픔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재건해 주시겠지만 그때가 언제일까, 이 슬픔 가운데 기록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이렇게 우리가 사도행전 같은 거 할 땐 사도행전에는 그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아주 분명하게 등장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우리가 곱씹어보고 또 곱씹어보고 해야 될 이런 말씀 가운데는 좀 더 오랜 묵상이 필요하다는 것을 좀 생각하게 돼요. 특별히 오늘 그 이스라엘이, 선지자의 아픔은 곧 이스라엘의 아픔인데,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이 슬픔을 고백하면서 마치 한 여인이 사랑하는 한 남자에게 버림받은 것 같은 이 비유를 가지고 이 아픔들을 풀어가고 있거든요. 사랑하다가 헤어지게 되면 경험하게 되는 절망감들이 있죠. 예, 그 버림받은 것 같은, 혼자 남은 것 같은, 또 뭐 다시는 행복해지지 못할 것 같은, 예, 그런 아픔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아픔이 일어나게 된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8절에 예루살렘이 그렇게 죄를 짓더니 마침내 조롱거리가 되었다. 그를 떠받들던 자가 모두 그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서 그를 업신여긴다. 이제 한숨을 지으며 얼굴을 들지 못한다. 예루살렘이 끊임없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지으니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향해 징계를 일으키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왜 나를 징계하실까? 그냥 아예 하나님 안 믿을래? 뭐 하나님 떠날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괴롭고 슬플지라도 울며 불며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목적은 심판을 위한 것이 아니라 돌이키라고 하시는 겁니다. 돌이키라고. 돌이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마지막 11절의 마지막 말씀처럼 주님, 이 비천한 신세를 살펴주십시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좀 뭔가 거리감이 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는 것 같은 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 이 비천한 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믿음 가운데 고백하고 또 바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젊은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날이 점점 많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거 꼭 훈련되어지고 여러분 삶에 좀 익숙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학교에서, 직장 안에서, 가정 안에서, 곳곳에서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